예, 안타레스 AR 모델입니다. 세척 작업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뭐 덜덜거리는 좀 진동이 좀 있네요. 스풀 회전은 좋고요. 예, 안에 내부 상태는요, 지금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뭐 스프레이 구리스를 엄청나게 많이 현재 뿌려주셨네요. 그리고 기어 산들도 보니까 지금 안에 상당히 좀 이물질들이 많아 보입니다. 일단 제가 세척 작업부터 하고 전체적으로 점검하겠습니다. 예, 지금 일 차 세척 작업을 완료했고요. 지금 내부 베어링을 점검을 해보니까 지금 센터 베어링하고요, 핸들축 베어링이 불량입니다. 지금 이거는 센터 베어링입니다. 소리가 많이 나죠? 거칠거칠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핸들축에 들어가는 핸들축 베어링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리가 많이 납니다. 까칠까칠하고요. 그래서 일단 요 베어링 두 개는 일단 교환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스프레이형 그리스를 좀 함부로 많이 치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요건 지금 현재 메인 그 드라이브 기어인데, 이게 보시다시피 카본 드래그가 들어가 있습니다. 드래그 이제 와셔죠. 일종의 카본 디스크죠, 이게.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드래그 노브를 조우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그 요걸 눌러줘 가지고 드래그 기능을 좀 하게 만들어 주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요거는 이제 위에 그 디스크 판 위에 들어가는 부분인데, 요에 지금 그리스가 지금 이제 많이 묻어 있는 거 보이시죠? 요런 게 지금 요 사이에 들어가게 되면 결국은 이제 그 미끄러짐 현상 때문에 정상적으로 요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스프레이 그리스를 아무 곳에나 함부로 뿌리지 말라라고 말씀드리는 게 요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요건 제가 일단 다 세척 작업을 해서 제가 일단 뭐 제조를 할 테니까 추후에는 이렇게 함부로 뿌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어, 기어는 지금 전체적으로 보니까 좀 사용감은 좀 많아 보입니다. 어, 요 피니언 기어도 조금 마모는 좀 현재 보이고요. 요 드라이브 기어도 요 표면적으로 이렇게 부식이 약간 이렇게 탈색된 것처럼 이렇게 지금 현재 보이니까 뭐 참고를 하십시오. 그리고 그 기어 표면도 약간 이제 스크래치도 있고 조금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 베어링은요, 요 핸들에 들어가는 베어링입니다. 이것도 역시 소리가 좀 많이 나네요. 소리가 많이 나죠. 그래서 요 베어링도 하나 지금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업 완료됐습니다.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 예, 이제 전혀 소음 없고요. 이제 진동도 없습니다. 완전히 깨끗하게 소리가 잘 됐네요. 예. 회전소음 전혀 없고요. 예, 어, 내부 베어링 두 개 하고요. 핸들 베어링 토탈 세 개 교환됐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